오늘은 백석시 조금 슬픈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목은 팔원이고요. 1939년 11월에 조선일보에 실린 작품입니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차디찬 아침인데 묘향산행 승합 자동차는 텅하니 비어서 나이 어린 계집아이 하나가 오른다. 옛말 속같이 진진 초록 새 저고리를 입고 손잔등이 밭고랑처럼 몹시도 터졌다. 계집 아이는 자성으로 간다고 하는데 자성은 예서 350리, 묘향산 150리, 묘향산 어딤에서 삼촌이 산다고 한다. 새하얗게 얼은 자동차 유리창 밖에 내진 주재소장 같은 어른과 어린아이 둘이 냉을 낸다. 계집아이는 운다. 느끼며 운다. 텅 빈 차 안 한 구석에서 어느 한 사람도 눈을 씻는다. 작품은 조금 좀 더 있는데요. 여기서 하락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